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엄청 오래된 인연입니다. 어디다 자랑하고 다닐 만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조금 답답해서 여기 사연 채널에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외치는 심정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남편이 죽고 고아라 친정이 없던 저는 시아버지 집에 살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저희 시아버지가 능력은 있으셔서 저를 걷어주시는데 큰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시어머니도 돌아가신 지 꽤 됐어서 그런지 시아버님은 적적하시기도 했고 말동무가 그간 많지 않아서 외로우셨나 봅니다. 제가 동호회나 밖에 좀 돌아다니라고 권유를 했어요. 그러더니 곧잘 친구들을 사귀시고는 집에 와서 자주 노시더라고요. 시아버님과 나이 차이는 조금 나는 편이기는 했지만 시아버님께는 그 주변 지역에서 말 터놓고 지낼 유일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친하게 지내게 되셨다고 하네요. 시아버님을 형님 형님 하면서 잘 따르기도 했고 다행히 둘이서 잘 맞아서 둘이서 같이 놀러다니고 그러셨어요. 그 인연이 이어져서 저희 집에서 자주 술을 드시곤 했습니다. 저희 집에 자주 놀러와서 지냈던지라 그리고 볼 때마다 이뻐해주고 용돈도 주고 했던 분이셨어요. 부담스러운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저는 좋은 삼촌이 생겼다고 생각했어요. 꽤 오랜 시간 같이 있다 보니 사실상 시아버님 다음으로 많이 만나던 사람이 삼촌이었습니다. 나이가 중후하지만 분위기 있던 스타일이라서 어느 정도 호감은 있었어요. 그 정도 어렴풋이 기억이 나네요. 제가 서울에 있는 회사에 다시 들어가면서 저희 시아버님도 은퇴를 하시게 되었고 그렇게 저희는 서울로 이사를 하게 되었어요. 시아버님과 삼촌 두 분 다 속상해했지만 한국인데 못 만날 게 어디 있나며 서로를 위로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솔직히 조금 아쉽더라고요. 속으로는 삼촌을 조금 좋아하고 있었나 봐요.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 삼촌 또한 제 손을 잡으면서 건강하게 잘 지내라면서 눈시울이 붉어지셨는데 그날 그때 얼굴이 아직도 기억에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그 영향을 받아서 저는 지금도 솔직히 중년 남성이 제 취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연상이라는 게 사실 나이 차가 한두 살 많은 연상을 말하는 게 아니었어요. 서울 가서도 연애를 하면서는 또래 남자들과 연애를 하기는 했지만 무언가 저를 채우지 못하는 것이 있었어요. 속으로 아쉬움은 많았지만 제 취향을 들킬 수 없어서 숨기기만 했어요. 남들하고 똑같이 나의 비슷한 직장인 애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편을 보내고 솔직히 별로 관심도 없었어서 연애를 하지 못했는데 주변에서 안타까워해서 시작한 연애이기도 했어요. 그래도 나를 받아준 사람이라 내심 많이 좋아하기도 했고 마음도 많이 썼습니다. 최선을 다하긴 했지만 한참 때인 나이인데도 이상하게 흥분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그때 애인이 저를 많이 위해주고 기다려주고 어떻게든 맞춰보려고 이것저것 노력도 많이 했습니다.
도무지 애인한테 나는 연상이 아니면 안 될 것 같다는 말이 도저히 안 나오더라고요. 그 애인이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그도 사람인데 당연히 답답하고 힘들었겠지요. 결국 그는 저를 두고 다른 여자를 만나더라고요. 자부를 했지만 그는 마음의 상처를 크게 주고 저를 떠났어요. 저를 위해 그만큼 희생해준 좋은 사람이었던 애인이 나를 두고 어떻게 양다리를 걸칠 수가 있나 하는 배신감이 더 컸죠. 게다가 남편을 보내고 첫 애인이었기에 애인의 바람에 저는 우울에 빠지게 되었고 그때 카카오톡도 연락처도 핸드폰에 있던 모든 걸 지워버리고 한동안 방황을 했어요. 그렇게 허무한 시간들을 보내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해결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백업해둔 연락처를 정리하면서 카카오톡도 설치하고 정상적인 삶으로 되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백업을 해둔 게 너무 오래 전이었어서 그동안의 친구 목록이 다 사라져 있었지요. 그런데 제 눈에 띄는 번호가 하나 있었으니 제가 서울에 오면서 헤어지게 되었던 삼촌의 번호였습니다. 10년 동안 같은 번호를 쓰고 있던 건지 카카오톡에 자동으로 친구 등록이 되면서 오랜만에 삼촌의 사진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핸드폰 화면에 작은 사진으로 보니 괜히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삼촌의 사진을 터치해서 확대를 했습니다. 여전히 중후한 매력 그대로였고 얼굴살이 조금 더 빠졌을 뿐 저를 설레게 했던 미소는 여전하더라고요. 어디 아는 사람들하고 산에 놀러갔던 건지 정상에서 찍은 사진을 보니 오랜만에 마음이 설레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그가 어떻게 지내나 궁금하더라고요. 그런데 상태창을 보니까 메모 남겨놓은 듯이 해놓는 프로필 상태, 메시지 아무것도 필요 없다라고 약간 쓸쓸해 보이는 구절을 상태 메시지로 남겨놨더라고요. 그리고 프로필 사진으로 되어 있는데 그게 올려보면 옛날에 해놓은 거고 사진들도 다 볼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사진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 겁니다. 지금 프로필로 되어 있는 사진을 제외하면 말이죠. 그때 직감적으로 삼촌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애인에게 받은 상실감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애인과 그렇게 노력을 하며 오랫동안 사랑을 나누는데도 한 번을 만족을 못했던 게 사실은 마음속에 오래전부터 그를 품고 있었기 때문이었을까요? 무작정 짐 싸들고 삼촌이 살고 있던 예전 그 동네로 향했습니다. 하도 오랫동안 이어온 인연이다 보니 어디 사는지도 다 알고 있었는데 삼촌 집에 찾아가니 모르는 사람이 나오더라고요. 10년간 삼촌과 떨어져 지낸 시간이 너무 길어서였던 걸까요? 하지만 체감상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난 것 같지 않은데 다른 사람이 나오니 당황스러웠습니다. 그가 보고 싶어 찾아간 동네였으니 그를 찾아 헤매고 다닐 바에는 단도직입적으로 그에게 대놓고 연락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멀리 떨어져도 얼굴 못 보고 지낼 일이 있냐고 했었지만 정말 매일매일 만나던 삼촌이었는데 이사 가자마자 10년 동안 그냥 의 남이 되어버렸었거든요. 내 번호가 저장이나 되어 있으려나 사실 큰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삼촌은 전화를 받자마자 제 이름을 불러주더라고요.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줄 거면 왜 지난 10년 동안 모르는 사람처럼 지내왔는지, 제가 얼마나 삼촌을 보고 싶었는지 몰랐나 싶기도 하더라고요. 삼촌과 저는 오랜만이라며 시아버님은 어떻게 지내는지, 서울은 어떠니, 회사는 다닐만한지, 별시도 없자는 안부를 물으며 한참 동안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러다가 삼촌도 제가 갑자기 연락을 한 이유가 궁금해졌는지 오랜만인 건 좋은데 무슨 일 있는 거냐고 왜 연락을 했냐고 물어오더군요. 그래서 솔직하게 삼촌 카카오톡에 있는 사진과 프로필 메시지를 보고 삼촌한테 무슨 일이 있는가 싶어서 저도 모르게 연락을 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삼촌이 제 말을 듣고는 뭔가 쓸쓸하게 웃으면서 별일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은 삼촌한테 무슨 일이 있는 줄 알고 지금 이 동네까지 내려왔다. 삼촌 집까지 찾아가 봤는데 모르는 사람이 살고 있더라 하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러니 삼촌이 조금 놀란 눈치더라고요. 밖에서 한 1시간 정도를 기다렸더니 삼촌이 헐레벌떡 제가 있는 곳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그 와중에 제 마음을 눈치라도 챈 것인지 옷도 멋쁘게 입고 머리도 다듬어져 있는 게 조금 멋을 내고 나온 삼촌의 모습은 제 생각보다 훨씬 더 멋있어 보였습니다. 10년의 세월이 무색하게 저를 설레게 만들던 그 남자가 내 눈앞에 있으니 묘한 마음에 휩싸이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예전에는 항상 시아버지와 함께 셋이서 그를 만났는데 이번엔 남자 대 여자로 단둘이서 만나고 있으니 그 기분은 말할 게 없었지요. 직접 만나니 삼촌이 아무 일 없이 잘 지내고 있다던 말과는 다르게 삼촌의 현재 상황을 말해주더라고요. 사실 저희 가족이 서울로 가기 전부터 아내와 불화가 생기기 시작했고 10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결국 이혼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자식들이고 뭐고 다 대가리 크고 나니까 자기가 회사 다니며 힘들게 키워준 것도 모르고 어머니를 따라갔다고 자기는 이제 완전 혼자가 된 거나 마찬가지라며 힘들어하더라고요. 삼촌이 힘들다고 하는 말에 저도 사실은 이러하다며 현재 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저 또한 큰 우울에 빠져 있는 상황이라 삼촌이 보고 싶어 여기까지 내려왔다는 그 명분을 설명하고 있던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삼촌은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왜 여기를 내려온 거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삼촌에게 커피 말고 같이 술이나 한잔하자고 같이 술 마셔주면 다 이야기를 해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삼촌이 눈빛이 조금 바뀌기 시작하면서 어렸을 때도 자주 가던 동네 호프집으로 저를 데리고 갔어요.
여기가 음식도 맛이 좋긴 하지만 일단 이야기하기 좋은 벽 쪽으로 자리를 잡았어요. 칸마다 나누어져 있고 조용히 단둘이 이야기 나누기에는 이곳만큼 좋은 곳이 없었거든요. 그때 저도 솔직히 삼촌과 조금씩 저에게 마음을 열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삼촌이 저랑 술 같이 마시니 뭔가 묘하다고 하더라고요. 술을 한두 잔 나누다가 저도 삼촌에게 제가 애인과 헤어졌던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 애인 앞에서 내가 다가가지 못한 이유와 노력을 해도 잘 해결되지 않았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 문제의 중심에는 항상 다른 사람도 아니고 삼촌이 있었다고요. 대충 고민 상담을 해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바로 돌직구를 날려버리니 정신을 못 차리고 제 말에 얼어붙어서 아무 말도 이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삼촌에게 돌직구를 날렸습니다. 사실 이제는 모르겠다. 내가 뭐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정말 삼촌 때문에 그런 건지 한번 알아보고 싶다고요. 이게 해결이 되면 저도 앞으로 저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억눌렸던 제 마음과 상대적인 요인을 알 수 있으니 저한테도 도움이 되지 않겠냐. 삼촌에 대한 걱정도 많았지만 나도 내 마음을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 싶어서 찾아온 거다. 하고 단도직입적으로 다른 게 아니고 삼촌을 원한다는 말을 건넸습니다. 삼촌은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며 손사래를 치기는 했지만 거절을 하지도 않았고 자리를 떠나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삼촌도 스스로가 맨정신으로는 할 수 없겠다는 결론에 도달했나 봐요. 우리가 암묵적인 동의를 하긴 했지만 실수나 마찬가지인 거야 라고 상황을 만들더라고요. 삼촌은 가족들과 떨어져 나와 혼자 지내고 있으니 집에 혼자서 지내고 있었어요. 집까지 데려다 달라는 삼촌의 말이 시간이 늦었으니까 자고 가라는 말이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의심을 넘어 확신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애인과 분위기도 많이 만들고 이런저런 시도는 많이 해봤지만 실제로는 한 번도 만족한 적이 없으니 많이 긴장이 되기도 했습니다만 솔직히 걱정할 게 없었습니다. 삼촌이 알아서 잘해줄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애인과 이런저런 시도를 할 때와는 전혀 달랐어요. 이미 삼촌이 저를 부축하고 삼촌의 집까지 가는 동안 저는 이미 심장이 두근대기 시작했거든요. 결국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고 말았고 다음날 아침이 돼서야 삼촌은 걱정이 되기 시작했나 봅니다. 실수라고 하기에는 이미 서로가 의도한 대로 되었다는 걸 알고 있기에 후회해도 이미 때는 늦은 상황이었으니 말입니다. 저도 직장인이기에 결국 주말을 보내고 나서 서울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연인처럼 만나기 시작하게 되었죠. 그도 은퇴를 한 상황인데 굳이 뭐하러 제가 매주 주말에 지방까지 내려와야 하는지 싶어서 아예 그에게 생활 정리하고 서울로 올라오라고 제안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저한테 버림받을까 두려움이 있었는지 주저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에게 다시 확신을 줬습니다.
당신은 내가 10년이 넘는 세월 만에 겨우 내 것으로 쟁취한 사람이라고 이제는 절대 놓치지 않을 거라고요. 제가 시아버님께 결혼하고 싶은 남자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자리에 삼촌을 데리고 나갔을 때 시아버님은 뒷목을 잡고 쓰러질 뻔했습니다. 어차피 저는 취직 후에는 집에서 나와 혼자 살고 있었는데 집에서는 허락받지 못한 만남이기에 결국 삼촌과 둘이 살림을 합쳐서 지내게 되었지요. 언젠가는 시아버님도 저와 삼촌의 사이를 인정해줄 그날이 올 거라 믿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시간이 걸리겠지만 지금은 최선을 다해서 지금의 만족스러운 삶을 유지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네요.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